자, 페이지 삼십이 페이지 필수예제 십 번 한번 볼게요. 자, 일 번부터 봅시다. 자, 여덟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양 끝에 O가 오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 자, 지금 이 문제에서 문자가 O가 지금 몇 개가 있죠? 세 개가 있어. 자, 이것 중에 두 개가 양 끝에 오도록 한다는 거야. 자, 그러면 O, 그 다음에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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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자, 이렇게 우리가 가운데 양쪽에 O가 오고 가운데 여섯 개 문자가 이렇게 배열하는 이런 모양을 지금 원하는 거야. 자, 그러면 여덟 개 문자 중에 자, O 두 개를 썼으니까 여섯 개 문자. 자, 줄 세울게요. 육 팩토리얼. 자, 남은 게 문자가 뭐가 있지? 음, T 하나, O 한 개, M, 그 다음에 R, R, 그 다음에 W. 자, 이렇게 여섯 개 문자가 있잖아. R이 두 개가 있는 거야. R이 두 개가 같이 있은 게 같이 있으니까 자, 이 팩으로 나눴다. 자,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그냥 삼백육십. 자, 이렇게 되면 답이 끝난다. 알겠죠? 자, 그래서 같은 뭐 양쪽 끝에 온다. 양쪽 끝에 먼저 배치해 놓고 시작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이 번. 자, 아홉 개 문자를 모음끼리 이웃하여 나열하는 경우의 수. 자, 모음끼리. 지금 모음이 A, E, E, E. 자, 요렇게 우리 모음이 있네. A랑 E랑 E랑 E. E가 총 세 개. 요렇게 모음이 있죠? 자, 이렇게 모음이 있고, 자, 남은 문자 G, R, 그 다음에 M, N, T. 자, 요렇게 지금 문자들이 남아 있어요. 그죠? 자, G, R, M, N, T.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남아있는 문자 하고 얘들은 이웃한다 했으니까 얘들은 한 개가 되겠지? 총 몇 개가 되는 거야? 여섯 개. 육 팩토리얼이 되겠다. 자, 그리고 겹치는 게 있어? 없죠. 그래서 어, 우리는 아무것도 안 적어도 되겠네. 겹치는 게 없지. 자, 이거는 묶여 있으니까 겹치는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들끼리 이번에는 줄을 세워야겠지. 자, 어떻게 해야 돼? 사 팩. 자, 얘들 똑같은 게 이가 세 개가 있어? 줄 세우기 나누기 삼 팩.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곱하기를 해주면 답이 나온다. 이천팔백팔십. 이렇게 답이 완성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뭐야? 이웃한다. 우리 문제 똑같아. 앞에서 우리 전에 배웠던 것처럼 이웃하면은 하나로 묶어놓고 줄 세우고, 그 다음에 어 같은 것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돼, 계속. 알겠지? 자, 그리고 이웃하는 애들, 자, 줄 세우려 보니까 어 같은 것이 있어. 그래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써서 줄을 세운 다음에 곱해주면 된다, 이거죠. 알겠지? 자, 그러면 바로 확인 체크 삼십구 번 넘어갈게요. 확인 체크 삼십구 번. 자, 잘 보입니까? 자, 삼십구 번.
음. 자, 열한 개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양 끝에 M이 오도록. 자, 그러면 양 끝에 M이 온다. M. 자, 열한 개니까 아홉 개의 자리가 필요하겠네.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 다음에 M. 자, 요렇게 우리는 열한 개 문자가 나열이 돼야 돼. 양 끝에 M이 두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야 된다. 자, 그럼 M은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없겠지, 그지? 자, 그럼 M을 제외하고 남은 문자 A, T, H, E, 그 다음에 A, T, I, C, S. 자, 문자 개수가 맞는지 확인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자, 맞죠? 자, 개수 확인 꼭 해줘야 됩니다. 어, 빼먹을 수도 있어. 그래서 개수 확인 꼭 해줘야 돼. 자, 그 다음 요렇게 나왔어. 어, 그러면 지금 가운데 있는 아홉 개 문자를 줄을 세우면 되겠지. 구 팩. 자, 같은 게 뭐가 있어? A가 같네. 이 팩 두 개 있어. 자, T도 어, 두 개가 있어. 그래서 이 팩으로 또 나눠줘야 된다. 알겠죠? 자, 요렇게만 우리가 계산하면 되는 거야. 자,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 자, 먼저 자리가 정해지는 거, 자리 위치 잡고 나머지 애들 줄 세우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 문제 사십 번 한번 봅시다. 자, 여덟 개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양끝 모두의 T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 한번 봅시다. 모두란 말에 체크를 해둬야 됩니다. 모두. 자, 모두란 게 뭐냐? 둘 다란 얘기야. 양끝 둘 다의 T가 오지 않도록. 한쪽은 T가 와도 된다. 그 말은 양쪽이 T가 오는 것만 우리가 아니면 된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 그래서 이런 문제 봤을 때 어떻게 되냐? 그냥 여덟 개의 문자를 나열하는 거. 팔 팩. 여덟 개 문자. 자, 겹치는 게 뭐가 있어? N 두 개, T도 두 개, E도 두 개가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이 팩, 이 팩, 이 팩. 자, 이게 그냥 나열한 거야. 자, 여기서 뭐 한다? 양쪽 끝에 둘 다 T가 오는 거. 그걸 빼주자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T가 양쪽 끝에 둘 다 오는 거. 자, 그럼 T 두 개를 빼서 앞에 문제랑 비슷해. 똑같은 거야. 양쪽 T를 두 개 배치를 해놓고 남은 게 몇 개? 여섯 개. 그래서 여섯 개 문자 나누기 T 빼고 N 두 개, 그 다음에 E 두 개. 자, 요렇게. 자, 이게 뭐라고? 음, 양 끝에 T, 양 끝에 T가 오는 거. 음, 알겠죠? 자, 양 끝에 T가 오는 것만 빼주면 된다고. 알겠죠? 자, 그래서 요렇게 계산하면 우리는 답을 구할 수가 있다.
알겠지? 자, 만약에 모두란 말이 없었다. 음, 양 끝에 T가 오지 않도록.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되냐? T가 한 군데만 와도 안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T가 한 군데만 와도 안 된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게 되게 많아져. 자, 그래서 그런 문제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로 생각하면 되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자, 양 끝에 T가 오면 안 된다. 양 끝 모두란 말이 없어. 양 끝에 T가 오면 안 된다. 그러면 T가 앞에 오는 거, 뒤에 오는 거, 둘 다 오는 거. 자, 그걸 우리가 전부 다 생각해야 돼. 앞에 T가 오는 거 쭉 계산해서 빼줘야 되고, 뒤에 T가 오는 거 쭉 계산해 빼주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양 끝에 T가 오는 걸 더해줘야 돼. 왜? 중복돼서 뺐을 거니까. 자, 근데 이제 그런 거는 문제가 나오면 얘기하도록 하고, 자, 지금 이 문제에서는 어떻게 된다? 양 끝에 T가 오는 거 요거만 빼주면 되겠다. 뭐 때문에? 모두란 말이 있어서. 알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사십일 번 바로 넘어갈게요. 자, 사십일 번. 여덟 개 문자를 자음끼리 이웃하여 나열하는 경우. 자, 자음끼리 이웃한다. 자, 자음끼리. 어, 자음이면 우리 지금 뭔 자음이 있는가 먼저 봐야겠지? 자, C, 음, C, 그 다음에 L, 또 뭐가 있어? 자음은 N, 그 다음에 D, 그 다음에 R. 자, 자음끼리 이웃한대. 얘들 다섯 개 문자가 지금 이웃을 한다는 거야. 자, 다섯 개 문자 중에 겹치는 게 있어? 없지. 자, 그러면 우리 요거 이웃한다 했으니까 한 개로 묶고, 자, 나머지 애들. 자, 뭐가 있어? A, 그 다음에 E, A. 자, 요렇게 문자가 남은 거야. 자, 그럼 얘들을 우리가 먼저 줄을 세워야 돼. 음, 얘는 한 개라고 본다 했으니까 하나, 둘, 셋, 네, 네 개가 되겠지? 사 팩. 자, 사 팩. 그래 했는데 A가 두 개가 있어. 그래서 얘들은 먼저 이 팩을 해서, 자, 묶어놓고 줄을 세운 거야. 묶음으로. 자, 그 다음에 묶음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줄을 서야겠지. 음, 얘들은 같은 게 하나도 없어. 그래서 오 팩. 자, 요렇게 하면 계산 끝. 알겠죠? 자, 별로 어려운 게 아니야. 자, 묶, 이웃한다 하면 어떻게 돼? 묶어놓고 생각을 하면 된다는 거지. 묶어놓고 줄 세우고, 묶음 안에서 줄 세우고. 이거는 우리 앞에 할 때 했었던 거야. 자, 그걸 그대로 방법을 쓰면 되겠다. 알겠죠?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필수예제 십일 번 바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일곱 개 문자를 나열할 때 M A T E 요거 순서대로 나열한다. 자, 그러면 M A T E는 순서가 정해진 거야. 자, 얘들은 순서가 정해져 있다.
자, 잘 보입니까? 어, 잘 안 보였네. M A T E는 순서가 정해져 있다. 자, 그러면 순서가 정해져 있다는 건 위치가 정해져 있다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럼 이건 문자를 한 개로 바꿔야 돼. 그래서 나는 A란 문자로 바꿔서 문제를 풀 거야. large A란 걸로. 알겠죠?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되냐? C 남은 문자가 L, 그 다음에 I, 자, 그 다음 M A T는 다 똑같다 했으니까 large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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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자, 왜? A가 자리 잡는데 위치에 그냥 M, A, T, E를 순서대로 그냥 집어넣겠다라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자, 얘들을 이제 줄 세우면 되겠다. 뭐야? 사 팩. 응? 맞나? 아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사 팩이 아니네. 칠 팩. 나누기 똑같은 문자가 네 개니까 사 팩. 요렇게 나눠줘야 된다 이거지. 알겠어? 그래서 답은 이백십 요렇게 나옵니다. 알겠죠? 자, 뭐야? 순서가 정해졌다. 같은 동일한 문자로 변형을 해서 우리는 풀면 되겠다. 왜? 얘들은 자리 잡으면 그 위치에 그 순서대로 M, A, T, E 넣으면 된다 이거야. 알겠죠? 자, 그렇게 우리는 문제를 풀면 된다. 자, 그러면 우리 똑같은 문제 한번 사십이 번 문제 한번 바로 볼게요. 사십이 번. 자, 아홉 개 문자 중에서 일렬로 나열하는데 T, N, I를 어, 순서대로 나열한다. 그러면 얘들을 어떻게 한다? 같은 문자. 자, large A라고 합니다. 이거지. 자, 그럼 large A라고 해놓고 아홉 개 문자를 나열을 할 거야. 그럼 아홉 개 문자니까 구 factorial. 자, 했죠? 자, 그러면 이 T, N, I 제외하고 겹치는 게 또 있는가 확인해야 돼. 계속 확인해야 돼. 자, 일단 요거 A라고 했으니까 세 개는 삼 팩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T, N, I를 제외한 E가 두 개가 있어. E가. 그래서 요거 다시 또 이 팩으로 나눠줘야 되는 거야. 자, 요거 우리 신경 안 쓰면 안 되는 거야. 어, 얘들만 같은구나 이러면 안 돼. E도 두 개가 같은 게 있어. 그래서 E도 우리는 이 팩 나눠줘야 된다. 자, 이렇게 하면 답이 완성이 되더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사십삼 번 바로 넘어갈게요. 사십삼 번. 자, 사십삼 번. 자, 다섯 개 문자를 나열하는데 D가 Y보다 앞에 오도록. 이것도 지금 뭐냐? 순서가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말만 다르게 나와 있는 거야. 자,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거야. 자, 그러면 D, Y를 우리는 또 A란, large A란 걸로 바꿔보자. 자, 그럼 large A로 바꿔보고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면 어떻게 돼? 다섯 개 문자 오 팩. 자, 겹치는 게 D, Y만 바꿔놓으면 겹치는 건 없죠, 그지? 그래서 나누기 이 팩. 자, 하면 끝. 굉장히 간단하지. 말뜻만 해석을 잘 할 줄 알면 문제 푸는데 어려운 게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아홉 개 문자 사십사 번. 이거는 사십삼 번이었고 이번에 사십사 번.
아홉 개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모음이 자음보다 앞에 오도록. 자, 그러면 모음이 자음보다만 앞에 오면 되는 거다. 이렇게 했죠. 그지? 그러면 뭐야? 자음, 모음. 그냥 이렇게만 되면 된다는 거 아니야. 자, 그럼 자음 따로 줄 세우고 모음 따로 줄 세우면 끝난다는 얘기지. 그죠? 자, 이게 지금 뭐야? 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어, 자, 모음이 자음보다, 아, 모음이 자음보다 앞에 오도록. 아, 모음, 자음. 이렇게 해야 되겠지, 그지? 자, 모음이 자음보다 앞에 오도록. 그럼 모음부터 먼저 보자는 거야. 모음 A, I, E. 자, 모음 A, I, E. 자, 이렇게 세 개가 있고, 나머지 자음은 H, 그 다음에 P, P, 그 다음에 N, S, S. 자, 이렇게 있는 거잖아. 자, 모음끼리 줄 세우기 뭐야? 삼 팩. 나누는 거 없지. 그러면 삼 팩 끝. 알겠죠? 자, 자음끼리 줄 세우는 거 다섯 개니까 오 팩. 자, 나누기 어 뭐야? P 두 개, S 두 개, 이 팩, 이 팩. 자, 그럼 이제 뭐야? 모음끼리 줄 세웠고 자음끼리 줄 세웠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자, 연달이 나니까 곱하기를 해주면 끝. 이렇게. 자, 문제가 뭐 어려운 것 같이 보이는데 뭐야? 모음, 자음 요거만 우리가 신경을 쓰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모음, 자음보다 앞에 있도록, 음, 그럼 모음 따로 자음 따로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지. 자, 어려운 거 없죠, 그지? 자, 요렇게 하고 다음 페이지 또 넘어갈게요.